불편해도 참고만 지내지 않으셨나요? 방법을 알고 관리를 하면 지금부터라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음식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민숙 치과위생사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음식 섭취를 위해서 좋은 구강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숟가락 음식을 입에 넣었을 때 그냥 먹는 것이 아니고 입술을 다물고 코로 호흡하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잘 씹어서 안전하게 삼킬 수 있는 방법을 껌을 이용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껌은 틀니에 덜 들러붙는 껌이고요. 또 굉장히 단단한 껌이라서 일반 사람들도 어, 씹는 훈련을 하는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치과나 약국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음식을 꼭꼭 씹는 법. 음식물 씹는 훈련을 위한 껌으로 연습해보아요. 여기서 주의! 약국이나 치과에서 구매 가능한 치아에 덜 달라붙는 자일리톨 껌으로 준비해주세요.
밥을 먹을 때 앞니를 사용하거나 송곳니를 사용하기가 어려운데요. 우리가 여기 앞에 근육을 위해서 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앞니는 가위처럼 음식을 잘라주고요. 송곳니는 잘 찢어 먹을 수 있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어금니들은 망치처럼 부시고 믹서처럼 갈아서 음식물을 꿀꺽 건더기 없이 삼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행위를 해서 껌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앞니로 세 번 자릅니다. 조금 남았습니다. 송곳니로 양쪽을 한 번씩 찢겠습니다. 조금 남았지요? 모두 집어넣고 입술을 다물고서 코로 호흡을 하면서 씹겠습니다. 한쪽으로 열 번 꼭 씹으세요. 잘 씹고 나면 입안에 침이 가득 고입니다. 껌을 칼 놔두고 침을 꿀꺽 삼키세요. 그리고 나서 이쪽에 있던 껌을 반대편으로 옮겨주세요. 그럴 때 절대 입술이 벌어지면 안 됩니다. 입술을 꼭 다무시고 다시 열 번을 씹어주시면 침이 입안에 가득 고입니다. 가득 고인 침을 꿀꺽 삼키실 때 사레가 걸리지 않도록 자세를 바로 하시고요. 다시 한번 양옆으로 같은 횟수로 씹어주시기 바랍니다.
입안의 혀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혀에 힘이 없어 껌이 틀니에 들러붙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입을 다물고 들러붙은 껌을 혀로 밀어내면서 씹을 수 있도록 합니다. 혀에 힘이 생기면 껌도 틀니에 붙지 않고 침도 많이 나와서 식사가 수월해집니다.
다 씹으셨으면은 이 껌을 혀 위로 동그랗게 만들어 갖고 혀 끝에 위로 올리세요. 그러고 나서 휴지 위에다가 동그랗게 만들어진 껌을 뱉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졌는지 확인하시고 휴지에 싸서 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평소에 우리가 껌을 씹지 않아도 한 숟가락 밥을 먹었을 때 근육들이 그렇게 움직여서 침이 많이 나와가지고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꼭꼭 씹어요 껌훈련. 준비물, 잘 달라붙지 않는 껌. 치과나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앞니, 송곳니, 어금니 순으로 안쪽 이부터 뒤쪽 이로 껌을 씹어주세요. 두 번째, 좌우로 씹으면서 입속에 침이 만들어지면 조심해서 침만 삼켜주세요. 세 번째, 다 끝나면 껌을 동그랗게 말면서 혀를 운동해주세요. 이렇게 매일 연습해볼까요?
만약 틀니 끼신 어르신들 중 껌이 달라붙었을 때는 시계소리 연습을 하시면은 껌을 잘 달라붙지 않게 씹을 수가 있습니다. 저하고 같이 시계소리 연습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시계소리는 어, 잘 먹고 잘 씹기 위한 연습을 하는 거니까 입 모양이 정확해야 됩니다. 똑 할 때는요, 오 모양을 하셔야 돼요. 입술이 정확하게 동그랗게 되고 아래턱이 뚝 빠져야 됩니다. 다시 오 할 때 똑 소리가 나야 돼요. 그 다음에 이 해보세요. 이 했을 때 입술 끝에가 귀로 올라가는 것처럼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입이 크게 벌어져야 됩니다. 그때 여기 목의 근육도 싹 올라오죠. 이, 그럴 때 딱 소리가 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매일 스무 번씩 삼 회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껌이 틀니에 계속 붙나요? 틀니 때문에 껌 훈련이 힘드시다면 시계소리 연습을 해요. 첫 번째 입 모양은 오 모양으로 턱은 내려서 똑 소리를 내보세요. 두 번째, 입술 끝이 귀로 올라가도록 목의 근육도 올라가게끔 해서 딱 소리를 내보세요. 하루 삼 회 이십 번씩 실천해보아요.
잘 따라 하셨나요? 식사를 잘 하려면 얼굴 근육이 유연하고 힘이 있어야 됩니다. 얼굴 근육이 유연하면 입술을 잘 다물 수 있고요. 코로 호흡을 잘해서 안전하게 삼킬 수도 있습니다. 식사가 즐거운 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렵지 않아요. 먹는 즐거움을 지키는 일. 아침, 점심, 저녁 조금만 구강관리에 신경 쓴다면 이가 튼튼, 행복도 튼튼. 건강한 노년의 첫걸음입니다. 건강한 구강관리로부터 시작됩니다.